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임장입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기준 2구 사진과 지도로 보여드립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보시죠. 중랑구 망우동 중랑숲시티 프라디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2,500만 원입니다. 중랑구 망우동 한진해모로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8천만 원입니다. 중랑구 면목동 라온프라이빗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8억 3,200만 원입니다. 중랑구 면목동 면목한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5,500만 원입니다. 중랑구 면목동 용마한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6,300만 원입니다. 중랑구 면목동 킴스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중랑구 묵동 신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중랑구 묵동 신안 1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7,500만 원입니다. 중랑구 묵동 헤르만스테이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8,900만 원입니다. 중랑구 상봉동 리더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500만 원입니다. 중랑구 상봉동 상봉어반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 중랑구 상봉동 센트럴파크 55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 중랑구 상봉동 주함헤븐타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2,800만 원입니다. 중랑구 상봉동 태영데시앙 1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2,500만 원입니다. 중랑구 신내동 벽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4억 5,900만 원입니다. 중랑구 신내동 신내 6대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5,500만 원입니다. 중랑구 중화동 범양프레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600만 원입니다. 중랑구 중화동 한신아파트 상가동 유치원동 103에서 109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3천만 원입니다.
사이버 임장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공개된 이미지들을 참고하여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서 부동산 거래 동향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지역별 부동산 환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돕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임장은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최대한 알기 쉽게 전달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